꽃은 인간에게 주는 아주 좋은 행복의 선물입니다. 귀산 11년차 오부영 씨가 만든 멋진 꽃들과 아름다운 폭포를 이루는 이곳. 300종이 넘는 다양한 화수목이 함께하는 곳. 함께 가보실까요? 대한민국 민간정원 1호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 정원 등록제도는 국가정원, 민간정원, 지방정원으로 구분되는데 국가 차원에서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운영하는 제도로 아름다운 정원 화수목이 2014년 8월 충남도 민간정원 제1호로 등록되었습니다. 화수목의 명칭은 화는 꽃을 의미합니다. 결실이 맺기 전 화려한 아름다움을 뽐내는 꽃입니다. 수는 물로서 생명의 근원을 의미하고 물처럼 대자연의 법칙을 순응합니다. 목은 나무를 의미합니다. 나무는 든든한 집처럼 견고하지만 따뜻한 우리의 터전입니다.
매표소를 지나 온갖 꽃들이 저희를 반겨주네요. 아, 야생화들이 어쩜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을까요? 아, 종류도 상당히 많은데요. 수국도 너무 화려하게 피어 있고, 아, 여름에 너무 예쁜 후록스도 보이고요. 베로니카 종류도 굉장히 하늘하늘 예쁘게 흩날리고 있습니다. 인생샷을 남기기에 정말 아름다운 곳이네요.
여기 올라가는 거 찍어봐. 오, 꽃 좀 보세요.
석부작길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온 현무암으로 자연의 일부분을 축소시킨 형태로서 야생초 및 분재, 이끼들이 현무암의 자연적인 형태에 근간을 주어 전혀 다른 서로의 본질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과정을 통해 재탄생되어 자연에 순응하며 살아 숨쉬는 특유의 예술 작품처럼 보이네요.
화살나무가 엄청 크네요.
화수목 뒷산으로 만든 산책로로 기존에 있는 상수리나무를 최소한 베어내며 최대한 자연을 보존하여 상수리 잣나무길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름에 특히 인기가 많은 인공폭포 또한 화수목의 큰 자랑입니다. 우수한 자연경관을 자랑합니다. 폭포의 길이가 100m가량이고 자연을 훼손하지 않으려고 고생을 많이 하셨다고 합니다. 옛날 계곡 자리에다 수백 톤의 돌을 쌓아서 만든 거죠.
산수국이에요. 아주 화이트의 산수국 너무 매력적이죠? 앞으로 피려면 아주 아주 많이 남았네요. 너무 예쁩니다.
비가 안 와가지고요.
맞아요.
여기 수국도 그렇고 지금 계속 밤에 물 틀어놓는 거예요.
어.
이 목수국도 웬만하면, 예, 물을,
수국은 워낙에 물을 좋아하는데요. 저는 저기 플로리스트예요.
아, 그러세요?
<laughs> 그래갖고 꽃 좋아하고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
어디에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laughs>
아름다운 정원 또 화수목,
여기 산이 되게 좋네요.
광고 또 해주십니다. 제가
어.
지금 이제 8월 말국 정도 지나면 이제 한번 또 벚꽃 해요.
아, 꽃이요? 예, 맞아요.
네.
가을 이제 들어가는,
그거 끝나고 이제 한번 마지막 이제 가을꽃.
네.
거의 이제 국화 종류인데, 그거하고 좀 틀리게 좀 저희들이 구성을 해놔가지고, 나름 또 더 좀 운치 있게 보실 수 있어요.
저기 오다가 화살나무 아치 이뻤어요.
아, 화살나무?
화살나무 아치 너무 이뻤어요.
제가 이 목수국도 내년에는 옮기려고요.
어디로?
좀 정석을, 지금 이제 여기, 네, 여기 수국선을 지나가 보셨어요?
위치래. 아, 네.
목수국. 근데 이쪽은 한쪽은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원예 수국이 안 보여, 뒤에가. 너무 크니까.
아, 안 보여서.
네, 그래서 내년에 옮기려고요.
네.
목수국은 여기 있는 것도 옮기고, 이제,
여기는 분재원입니다. 생명이 있는 식물을 소재로 하여 작은 분상에 표현하는 자연으로 쉽게 볼 수 없는 고가의 다양한 분재들이 있는 충남 유일 분재원으로 자연의 미와 인위적 조형미가 더해진 분재를 감상하며 즐기는 곳입니다. 탐라식물원은 제주도 식물들이 식재되어 있는 충남 유일 귤나무가 열리는 식물원으로 동백나무, 귤나무, 소철 등이 있으며 제주도 현지 현무암으로 깎아 만든 돌 조각상 등 많은 볼거리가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배에 싣고 육지로 이송하는데 힘들었다고 합니다.
이곳은 테마정원입니다. 탐라식물원 아래쪽에 위치한 테마정원은 시즌마다 알리움 정원, 다알리아 정원 등 다양한 꽃들이 식재되어 보는 이의 즐거움을 자아냅니다. 현무암을 깎아 만든 희귀한 돌조각 작품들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정원을 다 둘러보았는데요. 베이커리 카페에 가서 맛난 커피와 음료를 주문해 보겠습니다. 주문을 했는데요. 입장료를 낸 만큼 카페에서 차감을 해주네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사장님. 쌍띠의 베이커리 카페는 매장에서 갖고 온 건강 빵들과 천안 유일 교황빵, 키스링을 만나볼 수 있는 분위기 있는 실내 인테리어가 일품이며 신선한 원두로 에스프레소를 추출하며 시즌마다 제철 과일로 만든 음료가 있으며 멋진 자연과 꽃을 풍경 삼아 힐링할 수 있는 천안 카페 1번지 베이커리 카페입니다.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요. 우와, 층고가 굉장히 높은 카페이네요. 저기 높이 샹들리에가 멋지게 여러 개 매달려 있는데요. 아, 정말 환상적입니다. 주말 나들이하기 좋은 곳. 이렇게 해서 충남 천안권에 가볼 만한 곳을 추천해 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데이필름이었습니다.
아, 구경도 잘했으니 커피와 맛있는 음료를 주문해야 되겠는데요. 입장료를 주문한